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일, 이 년 안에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경우는 가능합니다. 일 년 뒤에 일단 올해 예산은 책정이 됐잖아요. 그 전 정부에서 세금 감면이나 이런 걸 워낙 많이 해놔서 국세가 지금 계속 이, 삼 년째 계속 적자였잖아요. 이번에도 그럼 당연히 적자될 가능성이 높잖아요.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대책을 내야 되겠죠? 대책을 낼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? 부동산이 이 대책을 던졌을 때 거래량은 줄면 분위기는 보유세로 가야겠죠. 양도세나 이런 세금으로 걷는 비율은 오에서 십 퍼센트예요. 전체 가구수에. 이런 게 보유세 개념으로 가거든요. 그러면 일 년 정도 지나서 제가 뭐 이재명 대통령은 아니지만 이 현재 대통령의 어떤 스타일을 볼 때 설득에 들어갑니다. 이게 뭐냐면 일 년 지나서 제 국가 재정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고 하면 뭐 대놓고 얘기할 것 같아요. 대한민국의 보유세는 딴 나라보다 적고 양도세가 너무 많다. 이 단점들이 있으니 보유세는 조금만 올리겠다. 그 대신에 양도세는 낮춰서 거래하다 보면 균형점이 나올 거고 그 거래량이 또 시장 경제에 도움이 되고 이런 쪽으로 설득을 하면서 가지, 제가 볼 때 뭐 이번 대책처럼 세금 축 이런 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마 한다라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내년까지 유예를 시켰거든요. 그럼 내년에 끝날 때 그 지점에 준비를 했다가 일 년 반이나 이 년 뒤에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라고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